자, 오늘은 유리함수 그래프 그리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유리함수 그래프를 음, 간단하게 그래프 그리는 정도만 살펴볼 거야. 문제 유형은 그래프를 그리면 항상 다 풀 수 있어. 자, 그래프 기본적인 것부터 얘기해보자. y는 얼마야? x분의 a가 있어요. 그죠? 자, 기본형부터 파악을 하고 이 기본형을 어떻게 해주면 돼? 기본형을 변형해주면 돼. 기본형을 변형해주면 모든 그래프를 다 그릴 수 있어. 자, 기본형에 대해서 얘기해볼게. 처음에 뭐야? a가 영보다 큰지 a가 영보다 작은지를 살펴보면 되고, 두 번째 뭐야? 절대값 a의 크기의 변화에 따른 모양의 변화를 살펴보면 돼요. 자, 절대값 a가 영보다 크면 이거 중학교 일 학년 때 나온 내용이지? 반비례함수. 자, 요런 모양이 돼. 대입을 해보면 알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영보다 작으면 어떻게 돼요? 이와 사 사분면을 지나는 요런 그래프가 그려지죠. 자, a의 크기의 변화에 따른 내용은 이거야. x분의 일과 x분의 이를 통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일 집어넣으면 얼마야? 일, 일을 지나죠. 얘는 이 집어넣으면 얼마죠? 이, 이분의 일이야. 그럼 어떤 모양이 그려져? 대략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 이거죠. 됐어요? 일 집어넣으면 얼마야? 일 집어넣었을 때 이고요. 이 집어넣었을 때 얼마야? 이 집어넣었을 때 일이죠. 얘는 어때요? 이렇게 된다 이거야. 자, 얘가 요 그림, 얘가 요 그림이야. 어때? 절대값 a가 클수록 어떤 모양이죠? 뚱뚱해진다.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뚱뚱해진다. 절대값 a가 클수록 모양이 어떻게 된다고? 뚱뚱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알겠니? 자, x분의 삼을 먼저 그려보면 x분의 삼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이게 x분의 삼이야. 그러면 x분의 이는 어떻게 되는 거야? 얘보다 날씬하게 안쪽으로 그려지는 거야. 이게 x분의 이가 되는 거야. 어때? 크기가 클수록 어때? 뚱뚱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이게 뭐야? x분의 a의 기본형에 대한 내용을 살펴봤어. 일단 기본형에 대해서 그림을 그렸으면 한번 살펴보자. 정의역부터 살펴볼까? 정의역은 어떻게 돼? x가 영이 아닌 모든 실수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자, 여기에 따른 치역도 뭐가 되는 거야? y가 영이 아닌 모든 실수다. 자, 당연히 두 개의 기본형부터 살펴봐야 돼. 뭐와 뭐죠? 정의역과 치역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어요. 알겠지? 자, 정의역과 치역을 한번 살펴봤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건 뭐야? 정의역과 치역에 따른 그래프의 특징이죠? 뭐가 나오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뭐가 나오는 거야? 점근선이 나온다 이거예요. 이 점근선이 뭐가 돼? x가 영이 아니면 뭐가 되는 거야? y는 영이 점근선이 되고 y는 영, x는 영이 또는 y는 영이 점근선이 된다. 반대야. 영이 아닐 때 영이 아닐 땐 얘가 뭐가 되는 거야? x는 영, y는 영이 뭐가 된다고? 점근선이 된다 이거예요. 자, 점근선에 대한 성질이 가장 중요해. 알았지? 자, 이 치역과 정의역보다 중요한 게 뭐예요? 점근선이 중요합니다.
점근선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평행이동을 해도 어떻게 해야 돼? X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하고 Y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을 해볼게. 똑같이 이런 그림을. 그럼 X축으로 일만큼이면 어떻게 해? 점근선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일만큼이어도 점근선으로 일만큼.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시면 돼요. 자, 여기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는 대입을 해서 찾아보면 되겠지. 응? 알겠어? 어렵지 않아요. 알겠습니까? 점근선으로 평행이동을 하면 된다 이거야. 또 다른 점근선의 성질이 뭐가 있냐면 이런 거야. 자, 여기 점근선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 점근선의 교점에 대해서 서로 뭐가 되는 거야? 대칭이 된다. 점근선 교점에 대하여 대칭이다 라는 내용도 중요하게 작용이 되니까 점근선에 대한 내용은 두 개야. 하나는 뭘 해야 돼? 평행 이동에 대한 내용을 알아야 되고, 또 하나는 점근선에 대해서 뭐가 된다? 대칭이 된다. 이 두 가지 내용을 살펴봐야 돼요. 알겠니? 평행이동과 뭐야? 대칭. 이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알겠습니까? 자, 이거고요. 자, 얘를 변형하는 걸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기본형을 살펴봤으면. 자, 가장 기본적인 게 뭐야? 평행이동이야. 평행이동. 자, X축으로 얼마? P. Y축으로 얼마? Q만큼 평행이동한다 라고 얘기해보자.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돼? 대입하면 되지? Y 마이너스 Q는 어떻게 되는 거야? X 마이너스 P분의 A. 자, 모양 정리하면 Y는 어떻게 되는 거야? X 마이너스 P분의 A 플러스 Q. 야, 이게 약간 이런 거랑 비슷하지 않니? A, X 마이너스 P제곱 플러스 Q. 꼭지점의 좌표가 얼마야? P, Q잖아. 그지? 이해되니? 꼭지점의 좌표가 P, Q잖아. 얘도 점근선의 교점의 좌표가 얼마야? P, Q가 되는 거야. 그래프를 그릴 때 항상 기본이 되는 건 뭐예요? 점근선이 되겠죠? 알겠습니까? 자, 이게 점근선에 대한 내용이에요. 어렵지 않아요. 그렇다면 이제 그래프를 그리는 걸 살펴볼게요. 모양이 이렇게 나왔다고. 자, 이렇게 아무거나 한번 써볼게. x 플러스 삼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을 그려보자 이거야. 하지만 자, 보자고. 유리함수의 그래프 또 하나는 뭔 거야? 유리식인 거야. 유리식의 가장 기본이 뭐라 그랬어? 나눗셈에 대한 표현이고 나눗셈 연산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했잖아. 얘는 누구야? 이엑스 마이너스 일 나누기 x 플러스 삼이 되는 거야. 이거야. 어떻게? 나눠보자. 이엑스 마이너스 일을 어떻게? x 플러스 삼으로 나누면 여기에다 몇 배 해줘야 돼? 두 배 해주면 어떻게 돼요? 이엑스 플러스 육이죠? 마이너스 일이 되려면 마이너스 칠을 깔아주면 돼요. 자, 이제 이거 대신에 대입하면 어떻게 돼? x 플러스 삼분의 얼마? x 플러스 삼의 두 배 마이너스 칠. 하트로 찢어주면 x 플러스 삼분의 마이너스 칠 플러스 이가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나면 무엇이 보이는 거야? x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을 했구나 라는 게 보이는 거야. 그래서 평행이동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게 뭐라 그랬어? 점근선이라고 했잖아. 점근선 마이너스 삼, 이가 되는 거고, 음수니까 이와 삼, 사분면이 그려지죠? 영을 하나 대입해보자. 영을 대입하면 음수 나오죠? 그쵸? 아래로 이렇게 끌어주면 되고요. 음수 얼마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된다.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이게 뭐가 되는 거야? 그래프를 그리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그리시면 완벽해져요. 하나만 더 해볼게. 자, 이거 그림을 못 그리는 상황에서 문제를 해결한다는 건 말이 안 돼. 넌센스야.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모든 문제를 풀 수 있어. 가장 복잡한 형태로 한번 문제를 만들어 볼게요. 봐봐. 이 엑스 플러스 삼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이 정도가 이제 가장 복잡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 그치? 근데 분모에 x가 나와 있으면 괜찮은데 분모에 뭐가 나와 있어? 이 엑스가 나와 있잖아, 그치? 분모에 이 엑스가 나와 있으면 힘들어. 알겠어요? 자, 그럼 분모에 이 엑스를 없애면 어떻게 되는 거야? 뭘로 나눠줘? 이로 나눠주면 x 플러스 얼마? 이분의 삼분의 얼마야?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얼마? 이분의 일. 이렇게 써주고 나서 나누기를 하자 이거야. 누굴 나누면 돼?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얼마가 되는 거야? x 플러스 이분의 삼이야. 뭘 곱해야 돼? 이분의 삼을 곱해주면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사분의 구가 되죠. 자, 뭐 해줘야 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만들어줘야 되니까 얘 없던 거 여기 어떻게 해줘? 이거 빼주면 되잖아, 그치? 알겠어? 얘 빼주고 뭐 해줘야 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해줘야 돼. 둘이 연산하면 마이너스 얼마야? 사분의 십일. 마이너스 사분의 십일. 나눗셈 연산해줘야 돼. 기본 중에 기본이야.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그랬어, 선생님? 올려준다 그랬지? x 플러스 이분의 삼. 위에 있는 이 식은 얘가 되잖아, 얘가, 얘가. 그럼 대신 대입하면 이분의 삼 x 플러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사분의 십일. 지금 내가 뭘 하고 있는 거야? 가장 더러운 형태를 풀고 있어요. 이거 이상 더러울 수는 없어. 자, 이렇게 되겠네, 그치? 꼭지점의 좌표가 얼마야? 아, 꼭지점이란다. 점근선의 좌표가 얼마야? 교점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플러스 이분의 삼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음수니까 얘는 편하게 그리고 오른쪽 또 따져야 되겠네. 알겠니? 영 집어넣어봐. 기본형에다 영 집어넣어봐. 여기 영 집어넣으면 어때? 마이너스 삼분의 일 나오니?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해주시면 그래프가 완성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죠? 그래프를 그려야 문제를 해결하는 거야. 거꾸로 하는 건 어렵지 않아. 거꾸로 하는 건 한번 해보자. 거꾸로 하는 건 뭐, 아유 진짜 쓰레기야. 이거 왜 안 풀어주고 싶은데 진짜. 이 정도 못하면 바보 새끼야. 알았어? 자, 점근선 여기가 이, 여기가 일, 뭐 이렇게 됐는데, 자, 뭐 이렇게 돼서 여기가 마이너스 일 이거야. 자, 이거예요. 점근선의 좌표가 얼마야? x가 이, y가 마이너스 일이야. 알겠니? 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고 할까? 겹치네. 뭐라고 했냐? 이거 일이야, 일. 쏘리.
자, 점근선이 얼마야? x는 이, y는 얼마? 일이고요. 얼마 지나요? 영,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 조립하면 돼. 조립해. y는 얼마야? x 마이너스 이분의 a 플러스 일이죠. a 구하려면 어떻게? 영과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이분의 a 플러스 일이 되죠. 넘기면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이분의 a고요. a는 얼마예요? 사가 되겠네요. 자, 정리하면 x 마이너스 이분의 사 플러스 일. 모양을 바꿔서 쓰라 그러면 통분만 해주면 되죠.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 해주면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자, 이 정도 그래프 그려주는 것만 제대로 해주시면 돼요. 뭐 한 점에서 만난다 이거는 지금 뭐 제곱근을 거는 게 없기 때문에 판별식 써주시면 되고요. 이 차 방정식 풀어서 정리해서 조지면 돼요. 어려울 거 없습니다. 역함수도 당연히 뭐예요? y는 x 바꿔주면 되는데 공식 하나 나오거든? 어? 좌우 바꾸고 공식 설명 안 할 거야. 왜? 외울 필요 없으니까. 알겠습니까? 자, 유리함수의 그래프 그리는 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무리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무리식이야. 자, 무리식. 아, 무리식은 어, 유리식만큼 할 말이 없어. 특별히 할 말이 없는 내용이야. 자, 무리식이라는 건 뭐냐면 실수의 성질에서 나오는 건데, 봐봐. 무리수에 대한 내용을 먼저 이해를 해야 돼. 자, 루트. 이게 과연 왜 나왔는가? 이거야. 루트가 왜 나왔는가? 이거 너무나 중요하잖아, 그지? 루트가 왜 나왔냐면 이런 거야. 야, 어떤 걸 제곱했는데 사가 됐어. x는 얼마야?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 알고 있지, 그치? 어떤 걸 제곱했는데 얘가 구가 됐어. x는 얼마야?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야. 근데 어떤 걸 제곱했는데 육이 됐단 말이야. x는 얼마야? 모르잖아, 그치? x는 얼마? 이 점 얼마 얼마 정도 되는 건 안다 이거야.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쓸 수는 없잖아. 수학적이 아니니까. 그래서 새로운 기호로 나타내는 거야. 루트 제곱하면 육이 됩니다 라는 뜻이에요. 알겠어? 자, 여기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야. 중학교 삼 학년 내용이 잘 안 되면 가서 다시 풀고 와. 기본적인 내용은 생략할 거야. 알았어? 유리식이 기본적인 건 중삼 때 나와요. 알겠니? 실수의 성질에서 뭐가 나오는 거야? 어떤 걸 제곱은 영보다 크다 또는 같다 이렇게 얘기했잖아. 봐봐.
X제곱이 마이너스 오가 될 수 없지. 그래서 x는 얼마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오. 얘를 뭐라고 얘기해? 허수라고 얘기했지. 왜? 이건 실수의 성질을 만족하지 않기 때문이잖아. 그지? 실수의 성질은 반드시 얼마야? 이게 a라고 하면 a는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제곱근을 씌워도 어떻게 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에서 a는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이게 가장 기본적인 성질이에요. 알겠니? 루트 속은 반드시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양수가 돼야 된다. 루트 에프엑스 이렇게 나오면 에프엑스는 뭐보다 영보다 같거나 커야 뭐가 되는 거야? 제곱근이 성립한다. 실수로 유지가 될 수 있다. 이 내용이 이제 가장 기본적인 첫 번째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 성질을 말고 이게 가장 기본적인 성질이야. 아, 뭐 얘기를 계속 해보자면 이런 것도 비슷하지. 루트 a제곱이 얼마야? 절대값 a가 된다. 이건 누누이 수차례 정말 시도 때도 없이 얘기했던 내용이야. 이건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어요. 그 다음 또 뭐야? 루트 a와 루트 b가 있고 루트 a분의 루트 b가 있는데 합쳐서 이렇게 또는 합쳐서 그대로 나온다 이거야. <coughs> 자, 이 내용은 이렇게 생각해줘도 돼. 자, 이거를 둘 다 양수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얘는 이렇게 해볼게. 봐봐. 합쳐서 뭐가 돼? A가 음수고 또 동시에 B가 음수야. 이거에 반대로 하면 되는 거야. 여집합으로. 왜? A가 음수고 B가 음수면 어떻게 돼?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였어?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가 되는 거였잖아. 그지? 그래서 이거의 조건이 뭐야? 이 조건이 뭐야? 둘 다 음수가 되는 거였잖아. 그래서 마이너스가 생기지 않는다면 마이너스가 생기지 않는다면 A가 영보다 작고 동시에 영보다 작은 거에 달래. 알겠어? 뭐가 되는 거야? A가 영보다 크거나 같거나 또는 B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더 정확한 표현이라고. 알겠어? 근데 책에는 항상 뭐야? 둘 다 양수다 뭐 이딴 말밖에 안 나와. 잘못된 거야. 알겠어요? 이렇게 기억하는 게 어, 좀 까다롭고 이상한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알겠지? 어? 또 하나 얘기해볼까? 복소수 할 때 배운 내용이 또 쓰이는 거야. 어떤 거? 이런 거. 루트 a분의 루트 b가 있는데 합쳐서 뭐가 나와? 마이너스가 나온다. A는 얼마야? 음수. 동시에 b는 얼마야? 양수야. 근데 A는 뭐가 될 수 없어? 영이 될 수 없잖아. 그지? 얘 뒤집으면 마이너스가 이렇게 안 나온단 말이야. 마이너스가 안 나와. 그럼 어떻게 돼? 여기에 대한 뭘 구해야 돼? 여집합을 구해야 돼. A가 영보다 크거나 같거나 또는 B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것만 만족하면 돼. A는 뭐만 아니면 돼? 영만 아니면 돼요.
알겠습니까? 얘는 약간 좀 리버럴해. 알겠어? 뭐라고? 이렇게 이러, 이렇게 쓸 필요도 없어. 분모는 영이 아니고 분모는 영이 아니고 이게 이 조건만 피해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 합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죠? 부호의 양과 음을 직접 계산을 해서 생각해줘도 어렵지 않아요. 크게. 그 다음에 또 하나 나오는 내용이 뭐야? 유리수와 뭐 유리수의 뭐야? 유리화죠, 유리화. 네. 자, 유리화요.
상담인데 초등학교 육 학년이라고 하거든요. 어떡할까요?
원장실. 이거, 이거 잘라? 이거는? 어?
네.
정리해줘, 원장실.
네.
응. 자, 유리화야. 자, 유리화라는 게 뭐냐면, 유리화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야. 뭐가 있냐면, 하나일 때 있어. 하나일 때. 하나일 때 유리화 어떻게 해? 분모에 있는 친구 어떻게 해? 똑같이. 아, 이거 진짜 이거, 이, 이걸 설명해야 되냐, 그지? 어? 이런. 아이, 됐어? 두 개일 때 뭐 하면 돼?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분의 뭐 이렇게 있으면 여기다 뭘 곱하면 돼? 루트 a 플러스 루트 b 이렇게. 어떻게? 똑같이. 알았냐? 알았어. 요 정도만 하시면 유리는 크게 어려울 게 없어요. 무리식은 계산하면 돼. 뭐야? 중학교 때 배운 내용이랑 다 똑같아. 완전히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우는 내용이랑 똑같아요. 알겠니? 이거보다 어려운 건 뭐야? 무리 함수가 어려워. 기본형의 모양을 찾는 것부터 정석대로 다시 한번 살펴볼 거니까 무리함수에 대한 내용에 대한 준비한 연산 많이 하시고 무리식 어때? 정리하는 걸 잘 해 나가시길 바래요. 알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